부산 왔으면 대선을 먹어야죠. 대선. 혼술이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짠.
안녕하세요, 탤스테이입니다. 현생에 지친 나머지 짧고 굵게 주말 여행 다녀왔습니다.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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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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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노포 돌면서 스트레스 싹 날렸습니다. 부산은 역시 이런 맛이죠. 비프광장 포차도 가고 남포동 로컬 맛집에서 인생 모밀 먹방까지. 술병으로 이틀 고생한 음주로고예요. 밤도깨비 여섯 끼 흡입 흡습착 바로 시작합니다.
아, 부산이다.
퇴근 후 바로 케텍 타고 왔습니다. 숙소는 부산역 라마다 앙코르. 부산역 앞에 저렴이 숙소 중에 그나마 제일 호텔다운 느낌의 숙소입니다. 뭔가 보급형 신라스테이 느낌이랄까요? 부산 구도심 맛집 원정족들에게 최적화된 느낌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오픈이라서 욕실도 시설 좋고 깔끔합니다. 일 박 오만 원대 이 정도면 thank you죠. 친구가 합류한 다음 날은 트윈 객실로 옮겨주셨습니다. 이벤트로 스벅 오천 원권도 주셨어요. 무엇보다 view가 꽤 좋습니다. 바다까지 빼꼼 보여요. 마부사 아이가. 야경도 예쁜 제 one pick 숙소. 짐만 후딱 풀고 바로 도착 이식 실으러 갑니다.
지금 돼지국밥을 먹으러 범천동? 범천동을 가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는 로컬 추천 이십사 시간 영업한다니까요.
첫 번째 식당은 바로 마산식당입니다. 돼지국밥 샤워해서 서울대 빼야죠. 부산일보 국밥로드 삼십 곳에 꼽힌 허영만 식객에도 나온 곳입니다. 이 집 오면 꼭 수백 시키래요.
감사합니다.
깻잎지가 수백에만 나오거든요.
오, 맛있겠다.
맑고 깨끗한 느낌의 국물에 야들야들하게 삶은 고기, 잡내 따윈 당연히 없습니다. 깻잎장아찌랑 전구지, 이 두 개가 킬링 포인트죠. 이 집 다대기는 된장 베이스로 구수한 맛을 내는 게 일품이에요. 부산 올 때마다 국밥은 늘 다른 집을 가봅니다. 하나씩 도장 깨기 하는 느낌이랄까? 국물까지 남김없이 드링킹, 나트륨 따윈 이겨냅니다. 결국 못 참고 고기 추가도 했어요. 만원의 행복이죠. 국물도 리필된답니다. 밤늦게 도착한 허한속 제대로 채웠습니다. 한겨울에도 땀샘 폭발시키는 속까지 후끈한 한 그릇이었습니다. 다음날은 늦잠 푹 자고 서면 기장 손칼국수 갔습니다. 백종원이 다녀가서 더 유명해진 맛집이죠. 시장통 칼국수의 정석 같은 맛이에요. 이 집의 특성은 면이 엄청 찰지단 겁니다. 수타로 면을 뽑으니 그 우들투들한 식감이 좋아요. 손님들이 진짜 물밀듯 밀려와서 그런지 가게 위생은 그냥 그래요. 시장통이니 뭐 감안하시고요. 주문한 지 삼 분도 안 돼서 나옵니다. 오천 원임에도 엄청 푸짐하죠. 쑥과 마늘 양념장이 싹 올라옵니다. 곱빼기도 가능하지만 일반에다가 김밥 한 줄 시켰습니다. 멸치 국물이랑 양념장으로 어떻게 이런 맛을 냈을까요? 홍두깨로 밀어 만든 쫀쫀한 면발, 본격 면치기 시작합니다. 탄수화물을 어떻게 끊죠? 단골들이 밥 메뉴 하나만 해달래서 추가됐다는 김밥. 그냥 편의점 김밥보다 좀 나은 정도예요. 잘 잘려서 나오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 찝찝한 간장 양념 국물은 너무나도 중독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냥 그릇 들고 드링킹 했어요. 올 때마다 먹어요. 끊기 힘든 맛이죠. 그리고 이미 유명한 부산 만두의 본좌 신발원입니다. 정말 최고 존엄 만두예요. 인천 차이나타운에는 없는 맛입니다. 부산역 바로 맞은편에 있어요. 장사가 얼마나 잘 되는지 신관도 생겼네요. 백종원 씨도 여기 왔었네요. 블루리본 정도로 다닥다닥. 모든 만두는 당일 직접 빚는데요. 무려 칠십 년 동안. 저희는 군곳에 주문했습니다. 군만두, 고기, 새우죠.
와, 맨두. 아름답다. 영롱하기 짝이 없는데?
전국 만두계의 top tier 명성답게 군만두 정말 바삭합니다. 고소함 폭발.
드디어 영접.
주르륵 넘치는 육즙 보이시나요? 진정한 겉바속촉, 느끼하지 않고 좋습니다. 부추 가득 들어간 통통한 속도 맛있어요. 고기는 언제나 오르니까요. 소룡포스럽지만 바우처에 가깝대요. 제 원픽이었던 새우만두. 하나만 시켜야 한다면 무조건 새우입니다.
새우 만두 진짜 새우가 탱글하게 들었어요. 이렇게 안에 보면은 새우가 이렇게, 오, 뭐, 뭐 이게 육즙 흐르는 거, 육즙 흐르는 거 봐. 이게 아까운 거. <laughs> 음.
저도 모르게 호들갑 떨며 먹게 되는 맛입니다. 고기만두는 좀 쏘쏘했고요. 느끼하면 우롱차는 꼭 드세요. 그리고 부산 주당들의 성지 세정입니다. 세정의 이 메뉴는 술안주계의 혁명입니다. 위에 올려진 저 수북한 양파가 아니고 전부 한치예요. 싱싱한 한치가 듬뿍 올라가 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가 비법장을 섞어서 후두리 찹찹 모밀국수랑 비벼주십니다. 술 먹는데도 술이 깨는 듯한 맛.
어머, 찍고 나발될 게 아니야.
맛있어?
빨리 먹어. 너무 맛있어.
빨리 먹어야 돼?
어.
음. 왜 빨, 왜 사진 찍지 말고 빨리 먹어야 되는지 알겠어. 얘가 그 얼음장, 어, 그 얼음에 그 시원하게 됐을 때 그 맛이.
어, 지금 녹아내리고 있어. 히아시드 여기 지금 이거 근데 그릇도 냉을 한 거 같아.
아,
그릇도 차.
거의 십 년 전부터 추천받았는데 왜 이제 왔나 후회될 정도입니다.
우리 요만큼 남기자. 요만큼 남, 이만, 이 정도는 있어야 또 비빌 수 있다.
절대 다 먹으면 안 됩니다. 비빔밥 만들어야 되거든요.
들어온 들어온 지 십 분 만에 밥 비빌 때.
하고, 요거, 요만 먹자.
<laughs> 어머, 급해서 자작하고 막 난리 났어.
아니, 왜냐면 이게 술이 땡기는 맛이네.
양념장이 맛있으니 뭔들 탄수화물로 완벽 마무리했습니다. 이천 년대 감성으로 남포동 광장분식 같습니다. 포차야말로 부산 감성이죠. 아쉬워서 한 잔 더. 분식집인데 수요미식회 나온 비포광장서 제일 유명한 집입니다. 뭐 맛은 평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포장마차 정석 같은 메뉴들. 그래서 더 좋은 집이에요.
코로나 전엔 이십사 시간 영업. 분소, 분식의 소주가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리는 거 아시죠? 해장 좀 하려고 오뎅국물 많이 많이, 김 모락모락 나는 포차는 못 참죠. 이러니 부산 다녀와서 제가 무려 삼 킬로그램가 쪄버렸습니다. 소주 한 잔으로 깔끔하게 시작합니다. 영상에서 알코올 냄새 느껴지네요. 부산에만 있는 물떡국 먹어줘야죠. 떡볶이도 어묵 많아서 좋습니다.
배부르 또 들어가네. <laughs>
부산을 떠나기 전 영도 재기돼지국밥에 들렸습니다. 간밤에 파괴된 간을 복구해야죠. 여기도 돼지국밥계에 내로라하는 국물 맛집입니다. 특히 순대까지 맛있어요. 푹 삶은 고기를 얇게 썰어서 듬뿍 넣어주는 게 특징입니다. 무슨 생햄 같은 보드라운 식감이에요. 확실히 이 집 잘해요. 국물은 우윳빛깔 뽀얀 계열, 사골국 같은 깊은 맛입니다. 돼지국밥으로 수비 쌍관, 항상 술 퍼마시다 이렇게 되네요.
감사합니다.
딱 나왔을 때 꼬리털 냄새가 납니다. 약간의 누린내, 좋게 말하면 육향이죠. 근데 신기하게 먹으면 전혀 잡내 없습니다. 저도 냄새 민감한 편인데 맛있게 먹었어요. 토렴에 나와서 슴슴하니 좋고 양념장도 구수한 맛을 더해줍니다. 순대도 맛있다고 해서 시켜봤습니다. 숙취가 심해서 부속은 빼고 간만. 미스 뿌리들이 이렇게 촉촉할 일인가요? 굉장히 쫄깃합니다. 선지와 찹쌀이 많이 들어가서 살짝 헤비하긴 하지만 맛있어요. 숙취로 고생하고 살도 엄청 찌고 힐링하러 갔는데 더 쩔어서 돌아왔지만 먹고 싶었던 거 살들이 다 먹고 온 잊지 못할 부산여행이었습니다.